안녕하세요. 큐시즘 이십사 기 기획 파트로 활동한 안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큐시즘 이십구 기 디자인 파트로 활동한 김윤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큐시즘 이십구 기 frontend 파트로 활동한 박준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십구 기 기획 파트로 활동했던 박가은입니다. 삼십 기 신규 학회원을 지원하실 여러분들을 위한 서류 지원 꿀팁에 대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번 문항이 저의 첫인사와 같은 문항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를 잘 소개하고 저의 캐릭터를 잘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이티 업계에 관심을 가진 계기, 그리고 큐시즘을 알게 된 계기에 대해서 설득력 있게 설명을 해서 내가 큐시즘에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 지원한다는 것을 어필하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큐시즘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큐시즘에서 이루어지는 커리큘럼을 잘 이해하고 이와 관련하여 드러낼 수 있는 저의 경험과 역량을 녹여내고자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가지고 있는 큐시즘에 대한 관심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짧게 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아무래도 지원자의 첫인상을 보여줄 수 있는 문항이다 보니 본인이 얼마나 큐시즘에 관심이 있는지를 어필하며 열정과 진심을 담았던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 지원동기 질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은 큐시즘이라는 학회에 관한 관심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동아리나 학회가 운영되는데 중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학회원들의 열정적인 학회에 관한 참여가 있어야 학회가 운영될 수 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학회의 세션들이나 이전 기수 학회원들의 학회 회고록 등과 같은 여러 자료들을 미리 보고 학회의 어떠한 점들에 내가 관심을 가게 되었는지를 말해주는 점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자기소개 초반에 제 직무와 맞게 코드로 아이디어를 현실로 바꾸는 개발자 박준형입니다. 이렇게 저를 소개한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스스로를 임팩트 있게 한 줄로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모든 과정이 순탄하게 돌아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다른 파트 사람들이 여러 명 만난 것이기에 당연히 의견 차이도 있을 수밖에 없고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중 어떠한 갈등을 겪었고 그 갈등을 어떠한 방식으로 풀어나갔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결하였는지 등을 중심으로 서술했습니다.
음, 저는 세 가지 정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큐시즘과 관련 있는 프로젝트를 어, 공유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프로젝트를 경험함에 있어서 느꼈던 한계와 고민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어, 세 번째는 큐시즘 활동을 통해 그 한계와 고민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싶은지에 대해서 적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했던 프로젝트들 중 어느 정도 실제로 구현이 가능한 프로젝트를 뽑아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된 배경과 그 페인 포인트를 해결한 과정을 중심으로 서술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진행했던 과제물, 공모전에 참가했던 작업물 상관없이 가장 완성도가 높고 흥미로운 토픽을 가진 유엑스 유아이 프로젝트를 두세 개 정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기본기를 보여줄 수 있는 그래픽 디자인 작업물을 두 개 넣었습니다. 특히 디자이너 분들은 타이포그래피나 그래픽 디자인 작업물을 넣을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그러한 것들에서 디자인의 기본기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넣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포트폴리오에 너무 많은 프로젝트나 결과물을 내놓기보다는 본인이 진심으로 관심을 두고 노력을 쏟아부었던 프로젝트 몇 개를 짧고 굵게 보여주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서류 이후 면접에서는 면접관들이 작성한 포트폴리오의 프로젝트를 살펴본 후 질문을 많이 하기 때문에 본인이 잘 기억나지 않는 프로젝트는 되도록 작성하지 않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개수가 중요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질문의 의도를 파악을 하고 답변을 하는 게 중요할 텐데요. 먼저 저는 제가 지금까지 한 경험과 그 경험에서의 정확한 역할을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고, 즉 저의 역량을 잘 드러낼 수 있도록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어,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어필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고, 포트폴리오를 작성할 때 꿀팁은 음, 단순히 내가 이러이러한 것을 했다를 이미지만 보여주지 말고 좀 설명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상세일수록 알기 쉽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설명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요? 저는 제가 같이 학회 활동을 하고 싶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을지를 가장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매력적인 지원자로 보이고 싶어서 그 부분을 가장 많이 고민했던 것 같고, 그래서 솔직하게 작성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같은 대학생 신분으로서 솔직하게 저의, 어, 고민을 말하고 큐시즘을 통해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싶은지도 적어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큐시즘 외에는 다른 외부 활동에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떤 대외 활동을 했었는지 묻는 질문에 답변하기가 어려웠는데요. 솔직하게 다른 대외 활동을 경험해 본 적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큐시즘에서 꼭 활동하고 싶다를 어필하는 방향으로 답변했습니다.
지원서를 작성했을 당시 저는 학교 중앙동아리 내에서만 학과생들끼리 프로젝트만 진행해봤을 뿐 여러 파트 사람들이 모여서 프로젝트를 해본 경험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에 관한 질문에서 어떻게 답변을 해야 할지와 이런 적은 경험으로 합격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많았었는데 꼭 개발 파트원으로서 기획이나 디자인 파트원과 생겼던 갈등을 이야기하지 않고도 다른 개발 파트원과 이러한 점에서 갈등을 겪었으나 이러한 방식으로 해결해봤고 그동안 이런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해봤었고 앞으로 학회 활동에서 이렇게 팀 협업을 해보고 싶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지원서를 구글 폼으로 작성하여 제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중간에 저장이 되지 않아 작성 도중 내용이 모두 날아가 버린 적이 있습니다. 문항수가 꽤 많고 분량도 많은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원서를 작성할 때 워드 등의 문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중간중간 꼭 저장을 하시면서 작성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문항별로 소제목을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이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한 문장으로 축약해서 센스 있는 소제목을 작성한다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더 잘 전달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만의 지원서 꿀팁은 단락을 나누고 소제목을 다는 것이 가독성에 있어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줄글로 긴 지원서보다는 단락을 나눠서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문단별로 설명을 하면 좀 더 읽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본인을 자- 지칭하는 대명사를 많이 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또 뭐뭐일 것 같습니다 보다는 뭐뭐 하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주체적인 문어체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원서를 작성할 때 문장을 너무 길게 가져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한 문장에 세, 네 줄 이렇게 작성하기보다는 적절하게 문장을 끊어가주는 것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을 전달하는 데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또 이런 굳이 붙일 필요 없는 미사여구는 빼는 것이 서류 작성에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신규 지원자를 위한 큐시즘 서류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